길도, 도리도, 깨달을 도, 네. 오도, 내가 하는 행위, 내가 하는, 가는 길, 내가 하는 행위를 착하다고 하는 자, 자꾸 칭찬만 해요. 아이, 네가 최고요, 네가 최고입니다. 술 한잔 얻어먹고 자꾸 칭찬만 해. 그 사람은 나의 적이야. 나의 적. 오도악자는 치호사라. 나를 나쁘다고 하는 사람은 그건 나의 스승이야. 나의 스승. 나의 나쁜 점을 자꾸 지적하는 사람, 그 사람은 나의 스승이야. 반성해라. 그러면 안 된다. 네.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 네. 오도악자는 나의 스승이다. 나를 <clears throat> 풀이해 가서 나를 착하다고 죽여 세우는 사람은 곧 해로운 사람이요. 나를 나쁘다고 충고하여 주는 사람은 곧 나의 스승이다. 충고. 충고를 안 하고서 자꾸 그냥 잘한다 잘한다 하면 큰일 나죠. 충언. 아, 이거 참 큰일 났네. 당신 이게 깜짝깜짝하니. 이게 충자가 충성충자지. 충성충. 정성충. 정성충. 모든 정성을 다해. 충성충. 임금한테, 국가한테는 충성충. 우리들이 충고할 때는 정성충. 정성을 들인 말은 귀에 거슬려. 충고, 충고. 충고하는 말은 귀에 거슬 듣기 싫어. 거슬려. 누구든지 다 마찬가지야. 나의 이로운 소리를 해줘. 부모님이고 친구고 누구 정성스러운 충고는 듣기 싫어. 양약은 공호구라. 양약은 공호구라. 아니, 가만히 있어. 이거 뭐 썼어.
틀렸어요.
이거 잘못 썼는데. 이거 야단났어.
괜찮아요.
양약은 고고보라. 좋은 약은 입에는 써. 좋은 약은 입에는 써. 고사성어죠. 좋은 약은 입에 써. 단약은 하나도 없어. 설탕가루 몇 개. 약은 다 좋은 약은 입에 써. 제일 어렸을 때 제일 쓰다고 하는 게, 제일 쓰다는 게 육모초 들어보셨죠? 육모초.
예.
익모초라고 하지, 익모초. 여름에 저기 먹는 거. 까지 그냥 그건 쓴 건지 뭔지 모르겠어. 풋내도 나고 아주 괴구망치게. 최고요. 그게 그 약이. 여름에 한 그릇 먹어놓으면 그건 뭐 더위도 안 타고 그냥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저기 이제 파란 거, 말린 거보다 안 돼. 파란 거. 그걸 찌워서 집을 내 먹어. 거기다 마늘하고 같이 지져서 그 한 대접만 먹어놓으면 여름에 해보지. 그렇게 기가 막힌 거예요. 약장사 좀 해주겠습니다. 도하리, 도하리자 이게 도하리. 어미모, 풀초, 애기난 엄마들. 이게 최고요. 그래서 익모초요, 익모초. 산모한테 좋은 약이라 익모초요. 근데 그 산모들도 먹는 것도 먹었습니다. 코를 막으면 뭐, 쓰지 않으지. 코를 막고서, 그걸 강제로 매니까, 어른들이. 이렇게 좋은 약이. 지금도 많아, 시골 가면.
전통시장에서 팔아요.
그렇죠. 네. 좋은 약은 입엔 씁니다. 충성스러운 충고는 귀에 거슬려. 네. 태공이와 또 태공입니다. 이거 했나? 나를 착하다고 추켜 세우는 사람은, 주는 사람은 곧 해로운 사람이요. 나를 나쁘다고 충고하여 주는 사람은 곧 나의 스승이라. 태공이와 <clears throat> 근위는 묵가지보요. 신시호신지분이라. 태공, 강태공 선생님이 또 말씀하셨죠? 네. <clears throat> 부지런한 것은, 네, 부지런하고 근면한 사람은 값이 없는 보배요. 보배죠. 네, 부지런하고, 힘쓸면, 부지런할 건 힘쓸면, 근면하다고 그러죠. 그거는 값이 없는 보배. 갑가, 내가 보배보, 성갈신, 이시, 지키로, 몸신, 끝에 자가 부자, 부족부. 부족 한 장에 5만 원이라고 하던데, 내가 물어봤더니.
<laughs> 그래서 왜 물어보시냐고 그래. 아니 지금 값이 얼마인가 물어보면 하나 사실라고 그래. 사기 그걸 사서 뭐래 내가. 곧 저 폐품 수집소에 갈 사람이, 폐품 수집소에 갈 사람이 그걸 사 뭐라 그러지? 뭐라고요? 폐품 수집소 모르나? <laughs> 근데 그 사람이 웃어. 아니 아직 모신 것 같아요. 아직 목에 뭐예요? 그러면서 웃었습니다. 접대. 네. 부적대. 태공이 말하기를 근면은 값없는 보배요. 근신은 여기 글자 잘못 썼어요. 여기 해석에. 상갈 글자 썼는데 여기 부지런할 글자 써야 돼. 근면. 여기 상할 근. 값없는 보배며 근신은 몸을 상가. 네, 그것은 몸을 보호하는 부적이다. 네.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젊은 사람이고 뭐 노인이고 할 거 없이 다 중요한 얘기예요. 경행록의 왈 보생자는 과욕하고 삶을 보존하는 자는 욕심이 적고 보신자는 피명이니 몸을 보호하는 사람은 이름을 피해. 네. 이나 비명이나라고 했는데 이라고 했어. 무욕은 이, 무욕은 이, 욕심을 웃게 하는 쉽지만, 욕자가 이게 마음 심자가 붙어서 욕심 욕자야. 마음 심자가 떨어져 나가면 하고 잘 없이 여기 마음 심자가 붙어서 욕심욕. 네. 무욕을 욕심이 없게 하기는 쉬우리자 쉬우나 무명은 아니라. 이름은 죄해서 죄 퍼졌으니 이름은 어떻게 없앨 수가 없어. 네. 욕심내는 건 자기 마음에서 조정을 하니까는 뭐 할 수가 있지만, 네, 그 말씀입니다. 경행록에 이르기를 삶의 애착을 갖는 사람은 욕심을 적게 하고 몸의 애착을 갖는 사람은 이름을 피한다. 욕심을 얻게 하기는 쉽지만 이름을 얻게 하기는 어렵다. 네. 그러니까 이제 나이 누구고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이제 70, 80 먹어가면 욕심 없어서 이제 절대 이제 뭐 돈에 대한 건 떠나서 이제 왜냐하면 더 빨리 죽어. 신경 써서 빨리 죽어. 그러니까 일체 아주 마음을 깨끗이 가져야 돼. 누구 다 마찬가지고. 네. 어버이날 많이 가져왔어요? 사진, 초상화. 어저께 다 왔다 가서 어저께 밤에 저는 바빠서 못 오다 어저께 다 왔다. <laughs> 절대 얘기. 왔다. 근데 갔던데 아침에 일어나니 갔어. 자고 가는 줄 알았더니. <laughs> 경행록에 이르기를 삶의 애착을 갖는 사람은 욕심을 적게 하고 몸에 애착을 갖는 사람은 이름을 피한다. 욕심을 얻게 하기는 쉽지만 이름을 얻게 하기는 어렵다. 그 말씀입니다. 자왈 공자님 말씀이죠. 군자는 유상계하니, 군자는 유상계하니, 군자는 반드시 경계하는 게 세 가지 있어야 돼. 군자, 신사, 군자. 경계하는 게 세 가지 있어요. 네, 소시, 소지시에는 젊었을 때 어린 저울서 혈기 미정하여 혈기가 아직 제대로 정해지지 않았어. 성장 과정이 있다 때문에 계지재색하고 경계하기를 색을 경계해야 되고 극기장애하는 지시간 장자 청장년이 됐을 때는 청장년이죠. 혈기 방강이라. 혈기가 방향으로 강해졌어. 네. 계지재투하고 다니면서 술 먹고 싸움하고 조직폭력배 되기 쉬워. 남하고 싸움하는 거. 그 싸움 투자입니다. 재투. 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 혈기 방향해가지고 싸움을 안 된다. 청장년 쪽에 극기 노야하연 노음에 이르 늙음에 이르러 이를 그 미칠 그 이를 그 늙을로 저죠. 혈기 기세라. 극기 노야하연 혈기 기세라. 이미기 쇠할세 이미 늙었어. 이미 쇠했어. 계지재득이라. 강영호 씨 무슨 뜻이야 맨 끝에?
예?
계지재득이 무슨 뜻이야? 계지재득이 무슨 뜻이야?
저 어디 하겠는데 딴 데서 보고 있는데.
혈기 이런 얘기. 여기 편집하고 딴 데 보고 있네. 이거 안 되겠구먼. 계지재득 어딨어? 여기 계지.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딴 데를 보고 있으니 이게 큰일 났네, 진짜. <laughs>
경계할 것은 욕심을 얻으려는
열심히 공부를 하라고 그러나, 딴 데.
한문반장인데. 한문반장이.
무슨 뜻이에요?
탐욕을 경계하라.
그
어디를 경계한다.
경계할 것이 욕심내 얻으려는 것이다.
이거 무슨 뜻인지 몰라? 계지재득이라.
돈 아니야, 돈. 돈. 저때 저 어린이, 어린이날이 아니라 어버이날 돈 누가 가져오나 말이야. 누가 많이 가져오나. 딸이 많이 가져오나, 막내 아들이 많이 가져오나, 그렇지. 거기에 뭐 자식들한테 비해 그렇지만 돈, 이걸 버려라, 이게 경계해라, 이게 안 돼. 돈에 대한 건 싹 버려. 늙으면 빨리 죽어. 명제축해. 계지재득이라. 이거를 경계하라, 이게. 돈을 경계해라. 그 말씀이에요. 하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
정수를 경계하라.
한 푼도 못 가져가. 못 가져가. 마지막 갈아입는 옷에는 주머니도 없어. 그다 아시죠? 마지막 갈아입는 옷에는 주머니 없는 거.
수인.
네, 계지재득이라. 네. 네. 혈기 기세요. 혈기가 이미 소했어. 그러니까 계지재득을 하시라. 공자가 말하기를 군자는 모름지기 세 가지 경계할 것이 있으니 나이가 어릴 때는 혈기가 중하여 있지 않는지라 경계할 것이 여색이며 몸이 장성함에 이르러서는 혈기가 바야흐로 강성한지라 경계할 것이 쟁투, 싸움하는 거 하는 일이며 몸이 늙음에 이르러서는 혈기가 이미 쇠한지라 경계할 것이 욕심내어 얻으라는 것이다. 욕심내어 얻으라는 것이다. 네. 그거를 경계하라. <clears throat> 손인진 양생명의 운. 손인진이라는 사람은 무슨 또 도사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양생명, 섭생에 관한 거, 건강에 대한 거, 그 얘기다. 네, 길을양, 날생, 색일명, 손진이라는 건 이제 호죠. 손진이라는 사람의 무슨 호예요. 신선에 속하는. 네, 거기에 말하기를 <clears throat> 노심 편상기요. 성냄을 자주 해요. 성원래 신경이를 성내기 좋아해. 네. 노심 편상기요. 네. 편벽독에 성냄을 자주 한단 말이야. 상기요. 귀를 상하게 해요. 귀를 상하게. 아주 좋지 않은 거야. 젊은 사람도 아니고 노인네들은 더 화내는 거 절대 내지 마세요. 그냥 <clears throat> 그 부처에서 얘기, 불교에서 얘기가 있죠. 늙어서 귀가 먹고 눈이 안 보이고 눈하고 또 뭐더라? 귀하고 눈하고 입하고 이 세 가지요. 그냥 못 본 척. 못 본 척 하라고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것도 못 들은 척. 떠들거나 말아 못 들은 척. 이거 못 본 척. 말하지 마라. 힘들어 말하지 마라. 그래서 불교에서 귀를 상하게, 네. 사다태 손신이요. 생각이 많으면 정신이 헷갈려. 사다태 생각사 많을다 크고, 네, 많고 커. 그러면 정신이 손해가 된다. 덜 손자. 네. 신피 심역이라. 신피 심이역이라. 정신이 피로하며 마음이 수고로워지기 쉬워. 마음이 괜히 바빠. 네. 귀신신, 정신신자죠. 정신신. 피로해지고 마음이 힘이 들어. 네. 불인력, 힘들력, 심역. 네. <clears throat> 기약병상인이라. 기운이 약하면 병이 더불어 일어난다. 기운이 약하면 병이 거기에 인해서 일어나. 네. 심악 병상이니 물사 비환극하고 기쁜 일 좋은 일을 너무, 너무 기뻐도 안 되고 너무 슬퍼도 안 되고 절대 그런 짓을 하지 말아라 이게. 네. 슬퍼거나 기쁨을 자주 하지 말아라. 네. 물사 비환극 슬픔비 기쁘란 다할 극 하여금사. 네. 그 말씀입니다. 당령 음식균하고 마땅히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되고 당령 음식균 마땅당 하여금령 마시름 먹을식 고를균 하며 제3방 야취하고 제3방 유취하고 밤에 2차 3차 가지 말어. 쉽게 얘기해서 <laughs> 과음하시면 안 되죠? 과음. <laughs> 다 아실 거지만 이거 알고 계세요? <laughs> 과음하지 마시라고 가르쳐드린 거예요, 이거는.
장신 화적신.
차갑게 마시는 건 몸이 튼튼해져. 차갑게 마시는 거. 화음은 손명이나 지나치면 오래 살지 못해. 이건 기억을 하시라고. 그 대포목으로 잡술 때는 이걸 꼭 한마디씩 속으로 오이고 잡숴. 소음은 장신이요 화적 손명이라. <clears throat> 제3방 야취하고 취할 주자. 밤에 돌아다니면서 술 먹고 취하지 말아라. 이게. 제일 기신진하라. 제일 기신진하라. 제일 경계할 것이 아침에 일어나서 화내지 마라. 새벽에 아침에 절대 안 돼. 그거 그래서 죽는 사람 많죠. 그냥 혈압이나 뭐가지고 다운되는 사람 있잖아. 네. 그리고 화장실에 가서 또 죽는 사람 있고. 그러니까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경계할 것이 그거다. 그 말씀입니다.